여러분 대답 좀 많이 해주세요.
네.
자, 그 건강과 뭐의 확산은?
질병의 확산은
질병.
여러분 두 개가 어때? 같아 달라?
같아요.
거의 반대의 관계 아니에요? 예, 건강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죠. 여기 뭐의 확산?
질병.
그쵸. 질병의 확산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쵸. 마이너스인데 이 둘은 밀접하게 다 밀접하게, 그쵸. 연결되어 있다 이거죠. 예?
넷.
예, 얘네들은 완전 완전 반대되는 건데, 어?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이거죠. to, 뭐뭐와 이런 뜻이죠. 예?
네.
그래서 이 두 가지와 연결되어 있다. 각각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건강과 질병의 확산, 뭐 코로나 같은 것들은 당연히 여러분 우리의 뭐와 생활하는 방식, 그쵸?
넷.
생활 방식이라 할게요. 생활 방식과 우리의 도시의 operate가 뜻이 뭐죠?
작용.
그쵸? 작동 방식이라 할까요?
넷.
예, 밑에 해석 뭐라 놨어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쵸? 작동 방식. 자, 여기도 여러분 물음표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면 뭐 주동?
없어요.
위주동.
의주동 이렇게 나온다고요. 순서 쓰라고 할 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의주동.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도시가 operate 뭐 할지? 작동하는지. 이해가요?
네.
이거와 밀접하게 영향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코로나 확산되니까 우리의 사는 방식이 달라졌잖아요. 마스크 써야 되고. 그쵸?
네.
도시도 뭔가 달라졌잖아. 도시는 어떻게 달라졌지?
나중에 나오겠죠.
아, 그래? 자, 좋은 소식은 is that 동사 다음에 that 뜻이 뭐예요?
뭐뭐라는 거.
그쵸? 좋은 소식은 뭐뭐라는 것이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그래서 resilient 이 단어 중요한데 여러분 별표 쳐놓으세요. 이게 빈칸이었나 모르겠다. 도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어? 놀랍게도 be동사 다음에 뭐 쓴다고 했죠?
형용사.
그럼 여기에서 resilient가 뜻이 뭐야? 형용사란 얘기죠. 형용사.
네.
형용사로 회복 능력이 있는 이런 뜻이에요.
네.
오케이? 그래서 be동사랑 같이 묶어서 엄청나게 회복 능력이 있다 이 뜻이야.
네.
그러니까 회복 능력이 있다라는 얘기니까 회복 뭐 한다는 얘기야?
할 수.
그치? 뭐 잘한다 이 뜻이에요. 인간도 여러분 회복 능력이 중요하죠. 네, 누구나 실패할 수 있는데 얼마나 빨리 용수철처럼 뭐 딛고 일어서느냐, 좌절하지 않고. 자, 많은 도시들은 경험해왔다. epidemic, 요즘 듣는 단어죠?
네.
뭐 전염병, 그쵸? 전염병을 뭐 해왔다? 뭐 겪어왔다라고 합시다. 겪었다. 겪은 적 있다. 아까 미안해. 겪은 적 있다. 자, 많은 도시들은 전염병을 겪은 적이 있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언제? 과거에. 자, and 무슨 구조?
공유조.
그러면 앞에 여러분 여기 have experienced 있었죠?
네.
여기도 have survived but advanced 이렇게 병렬 구조인데 또 but으로 여기에서 뒤에도 깔짝 병렬 구조 시켜줘요. 이렇게 이렇게. 얘가?
예.
예, 무슨 구조? Not only but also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PP 병렬로 받았네요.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 병을 겪었죠?
네.
그렇지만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발전했죠.
네.
얘가? 네. 자, 그래서 과거에 많은 도시들은 뭐 흑사병 같은 거 있잖아. 어? 뭐 사스도 있었고 경험했다. 그리고 뭐 했을 뿐만 아니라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advanced 뭐 했다? 발전해 왔다 이거죠. 얘가요? 그래서 여기 have have 병렬이고 pp 하나, 여기는 pp 둘. 오케이? 여기 왜 pp 병렬 시켜줬어? Not only but also 때문에. Also 생략됐죠?
네.
그래서 여러분 살아남은 거에서 끝난 게 아니라 아까 회복력이 높다고 했죠. 그러니까 뭐 해야 돼? 그 이상을 뛰어넘었죠.
예.
그래서 도시들의 어떤 그 질병에 대한 뭐 회복력 주장하고 있네요. 자, 19세기와 20세기 초반들은 보았다. 파괴적인 콜레라, 장티푸스, 독감의 발생을 보았다 이거죠. 어디에서? 유럽에서. 여러분 질병은 어디에서 많았을까요?
서양.
그렇죠. 유럽에서 많아요. 왜 유럽에 질병들 그런 전염병이 많았을까?
더러워.
그치. 더럽고 막 뭉쳐 살아서 애들이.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영어식 표현인데 이건 좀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문장 넣기 딱 좋다. 왜냐면 이 문장이 눈에 안 들어오거든. 그래서 여러분 볼 수 있는 주체는 누구죠? 눈을 가진 주체죠.
네.
근데 여기에서는 앞에 주어가 뭐야? 19세기, 20세기 초죠.
네.
이 시간이 눈이 달렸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네? 세기들은 그래서 세기를 뭐 이놈의 식기라고 할까? 네, 아무튼 이놈의 식기들은 뭐 했다?
눈
보았다. 파괴적 뭐를?
발표.
발생을. 그쵸? 발생을 보았다 이거죠. 근데 여러분 시간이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영어식 표현이라 했죠? 여기다 가로치고 세기에 살았던 그 당시 뭐 사람들 뭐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당시 사람들은 직도했다, 직면했다. 네? 뭐의 발생을? 파괴적인 발생을. 콜레라, 장티푸스, 인플루엔자, 독감이죠?
네.
자, 이거의 발생을 목격했다. 유럽의 많은 도시들에서. 자, 존 스노우와 같은 이거 저기 뭐 익숙하다. 자, 잉글랜드 출신의 존 스노와 같은 의사들. 그쵸? 뭐 독일의 이와 같은 의사들. And 무슨 구조? 그 사람 이름 병렬이죠. 네, 이렇게 병렬. 네? 자, 이와 같은 주어는 뭐예요? 의사들은. 네, 의사들은 saw 뭐 했다?
바다.
그쵸, 보았다. 의사들은 뭐를 찾는 사람들이야?
질병.
질병도 찾아야 되고 또 뭐도 찾아야 돼?
치유법.
치유법도 찾아야죠? 네, 그래서 뭔가 이제 좀 약간 합리적인 사람들이니까, 논리적인 사람들이니까 드디어 뭐를 찾았다?
연결.
그쵸, 연결을 찾았는데, 뭐 여기에서 saw는 이제 찾았다 하면 좀 그렇고 알게 되었다 하면 되네요. 연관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Between 뭐뭐 사이에. 원래 여러분 between A and B죠. 근데 여기는 between A, B, C and D죠. 네, 그래서 A, B, C, D 사이에. 오케이?
네.
그래서 이게 약간 대등한 관계, 이렇게 평행으로 이렇게 서 있을 때는 between을 쓰고 among us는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365도는 among을 쓰고요. 사이에란 뜻으로. Between은 약간 평행한 구조에 대등한 구조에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뭐와 poor 좋으냐 나쁘냐? 나쁜 생활 환경, 컨디션에다 환경이라 쓰고요. 유럽에 뭐가 많다고 했죠?
그거 뭉쳐서.
그쵸? 인구 과잉 뭐라 놨어요? Overcrowding 뭐라고 해서 밀집?
인구 네.
과밀? 예, 과밀. Sanitation에다 붙였고 위생 그리고 질병. 자, 이들 간에, 그쵸? 간에 어떤 연관을 saw가 뭐라고? 알게 되었다 이거죠. 보면 알잖아요. 그쵸? 보면 뭐 한다고? 안다고. 왜 힘들어해?
아니, 한 틀려서 말인데.
Recognition이 뭐죠? Recognition이?
인지.
그쵸? 인지, 인식. 이런 관계의 인식은, 자, 그러면 정확한 인식을 한 거죠? 올바른 인식을 한 거잖아. 관계가 궁극적으로는 뭐야? 뭐 원인이 된 거였죠. 뭐의 원인? 질병의 원인이었죠?
네.
네, 이거는 뭐 지금 쓰면 안 될 것 같고. 아무튼 인식은 led to 중요해요, 여러분. Led to. Led to. 뭐뭐로 뭐 했다? 이끌리다 아니에요. 이어졌다 이거예요. 여러분, to 다음에 결과 나와요. 그래서 to가 뭐뭐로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로 이어졌냐면 replanning, 다시 뭐 하자?
계획.
다시 빌딩 뭐 하자?
자.
그래서 도시의 재계획과 재빌딩 건설로 나왔냐? 건축이야?
건축.
건축으로 이어졌다 이거죠. 이해가요? To stop 뭐 하기 위해서?
멈추기.
그쵸? Spread 뭐를? 전염병의 확산을 막기 위해. 그쵸? 자, 그래서 19세기 중반에 mid에다 붙였고 mid가 중반이죠? 런던의 pioneering sewer system 써요. 런던의
개척. 개척. 뭐라 해야 되지?
개척자 하면 좋을 그렇고 뭔가 선도하는 밑에 뭐라 놨어요, 여러분?
선구적.
선구, 그치? 선구적인 하수 시스템은, 그쵸? Which는 뭐 받니, 얘들아? Which 단수니 복수니?
단수.
그쵸? Which 여러분 시스템 받잖아요, 시스템. 네? 그러면 그 하수 시스템은 하시라 할게요. 하시는 여전히 serves 오늘날도 뭐해?
무슨 아, 뭐라 해야 되지?
그것을 서비스해준다. 처리해 주는데 여기서 it은 그거 아닐까요? 하수겠죠, 하수.
네.
하수 시스템은 뭐를 처리해줘요?
하수.
하수, 그쵸? 빨간 거는 빨간 거고, 얘 which는 이 시스템 받아요. 네?
네.
시스템은 여전히 하수를 오늘날까지도 뭐 해주는데? 처리해 주는데 그 당시에 선구적 하수 시스템이 오늘날도 작동하는데 뭐 해줬다? 지어졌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자, 뭔 소리냐면 원래는 여러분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죠?
네.
런던에 그래서 하수 시스템이 만들어졌다. 뭐의 결과로? 깨끗한 물의 중요성에 대한 이해의 결과로서 지어졌다.
예.
이거잖아요.
네.
근데 이 하수 시스템 한 번 더 설명해 주고 싶어. 왜냐면 이게 지금도 뭐 하고 있다는 것을 작동하고 있다는 걸 뭐야 자랑하고 싶어서. 네? 그래서 이거 which는 뭐 받아야 되니까? 시스템 받아야 되니까 시스템 뒤에 써줘야 돼요. 자, 런던의 선구적인 하수 시스템.
콜레라.
그 하시가 뭐라고요?
네?
그 하시가 뭐야? 하시가 뭐야?
시스템.
그죠? 하수 시스템이죠? 네, 줄여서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 줄이는 거 좋아하잖아요. 아닌가?
너무 줄인 것 같아요.
그 하시는 오늘날까지도 하수를 뭐 해주는데?
처리.
아, 죄송해요. 이거 it이 하수 아닌 것 같다. 아, 이제 알겠어. 아, 미안해, 얘들아. 이 런던입니다. 런던. 런던이네요, 여러분. 지금 해보니까 써요. 도시. 그 런던 도시를 도시에 serves 뭐 하는데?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이렇게.
그냥 앞에 있는 전체 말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 it은 여러분 도시예요. 도시. 도시 어디? 런던. 그쵸? 런던에 아직까지도 뭐 해주고 있는데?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는 그 하수 시스템은 지어졌던 거다. 뭐의 결과로?
콜레라의
깨끗한 물의 그쵸?
중요성.
중요성의
의 이해.
결과로. 말 진짜 어렵다. 그쵸? 그래서 그 깨끗한 물의 중요성에 대한 아 뭐야, 이해, 중요성에 대한 이해의 결과로서. 이해가요? 네. In ing에다 붙였고요. In ing 뜻이 뭐지?
뭐뭐 하는
그쵸? 뭐뭐 하는데. 그래서 stopping 뭐 하는데?
멈춤.
멈추는데. 그래서 멈추는데, 콜레라의 확산을 멈추는데 깨끗한 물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결과로서 그 하수 시스템은 뭐 했던 거다? 지어졌던 거다. 오케이? 근데 그 하수 시스템은 여전히 런던을 오늘날까지도 뭐 하고 있는데? 서비스를 제공해 주고 있는데. 이렇게 이해가요?
네.
네, 그래서 이 문장 네, 길지만 네. 아무튼 여러분 써요. 주제 갑시다. 주제는 뭐죠? 소재 더하기 핵심이랬죠? 소재는 뭐예요? 질병과 도시 아닐까요? 도시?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를 질병이라고 하고요. 네, 질병의 뭐 확산 정도로 하면 되고 핵심을 써요. 생활 방식 써요. 인간의 생활 환경과 뭐죠? 도시. 그쵸? 도시 환경 이렇게 보면 되겠다. 두 개가 뭐가 있어요? 관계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도시 환경에 뭐 예시로 뭐 나왔어? 하수구, 하수구. 하수구 있으면은 도시가 어떻게 될까? 깨끗해지겠죠?
네.
그 다음에 생활 환경도 아까 안 좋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뭔가 위생 같은 거 있잖아. 위생. 위생이 더럽다 보니까 콜레라 잘 걸렸잖아요. 그래서 이것과 확산은 밀접하게 뭐 했다? 관련이 있더라. 이 얘기였죠. 이해가요?
네.
예, 무슨 관계일까? 정비례일까? 반비례일까? 도시 생활 환경과 인간의 생활 환경이 높아질수록 질병의 확산은 높아질까? 낮아질까?
사라질까요?
둘이 무슨 관계예요? 반비례 관계겠죠. 이해가요?
네.
네.